안녕하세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아이피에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에이의 기본 분석은 Core Analysis라는 분석 tool에서 시작합니다. 그럼 Core Analysis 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 아래의 New 버튼을 클릭하시면 왼쪽과 같은 메뉴가 나옵니다. 맨 위에 Core Analysis를 클릭하면 오른쪽처럼 프로젝트 리스트 창이 뜨며 여기서 원하는 파일을 선택한 다음 Next 버튼을 누릅니다. 분석할 것이 발현값인지 독성 분석인지 metabolomics인지 선택하고 분석하고자 하는 값의 타입을 선택한 다음 Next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먼저 기본 세팅 단계입니다. 어떤 reference set을 쓸지, relation은 direct만 사용할 것인지 설정하고 아래에서 컷오프 값을 설정합니다. 맨 아래쪽의 탭들은 아이디는 몇 개가 매핑됐는지, 어떤 아이디를 가진 것들이 매핑됐는지, 매핑이 안 된 아이디는 몇 개인지 보여주고 샘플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직접 입력할 수 있도록 메타데이터 탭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당 molecule 수, 분석당 네트워크 수를 설정하거나 특정한 유전자나 기능, 질병, chemical들을 입력해서 스코어를 매긴 다음 pathway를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노드의 타입을 선택하여 pathway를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특정 chemical에 관련된 pathway나 특정 질병에만 관련된 pathway를 보고 싶다고 한다면 관련된 항목만 체크하여 분석을 진행하면 됩니다. 다음은 어떤 데이터 소스를 사용할 것인지 지정하는 기능입니다. Ingenuity의 curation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BIND나 MIPS 같은 단백질 간의 interaction을 보는 데이터베이스를 비롯해서 Gene Ontology, ClinVar, DrugBank, miRBase 등 third party 데이터베이스도 활용해서 pathway를 그려줍니다. 다음은 Confidence 탭에서 micro알엔에이에 관련된 필터 도구들을 볼 수 있습니다. TargetScan에서 예측된 많은 micro알엔에이의 targeting에 관련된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고 high 혹은 moderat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예측된 값보다는 experimentally observed 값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탭은 종을 선택할 수 있는 탭입니다. 특정 종에 대한 molecule이나 relation에 대해서 한정하고자 한다면 여기서 원하는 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탭은 조직이나 cell line을 기준으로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조직이나 cell line에 관련된 연구만 필터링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수가 필터링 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필터링 탭은 mutation입니다. Ingenuity Knowledge Base에서 발견된 변이들을 여러분의 네트워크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기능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든지 유전이 될 수 있는 변이라든지 혹은 전사에 영향을 미치는 변이 등 다양한 조건을 사용자가 골라서 필터링 조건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Core Analysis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보이는 화면은 summary 화면이고 옆에 탭을 이용을 해서 canonical pathway, upstream analysis, disease and function 등 다양한 결과들을 카테고리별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Canonical pathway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 발현에 기반하여 이미 밝혀져 있는 pathway를 보고 activation이나 inactivation을 예측하는 기능입니다. Upstream analysis 같은 경우에는 발현 변화를 유도하는 upstream regulator를 규명할 수 있고 activation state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Diseases and Functions 탭에서는 유전자 발현에 기반한 생물학적인 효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Core Analysis를 하게 되면 다양한 분석을 볼 수가 있고요. 오늘은 간략하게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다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canonical pathway, upstream analysis, disease and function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